헤이스팅스 전투에서 한 사람의 죽음이 역사의 향방을 바꾸어 놓게 됩니다. 앵글로색슨 왕조의 해럴드 왕이 잉글랜드의 남해 아래서 살해당했으며 그 군대도 노르망디의 윌리엄에게 패배합니다. 앵글로색슨의 통치가 종말을 맞은 것이죠.
개쩌는구만.
1066년 크리스마스 웨스트민스터 사원에서 윌리엄이 왕관을 쓰고 잉글랜드 노르만 왕조의 시조가 됐죠. 그에게 남은 일은 잉글랜드를 장악하는 것이었습니다. 윌리엄 1세는 잉글랜드에 자신의 표식을 세웠는데 바로 전략적 위치에 성당과 성을 축조한 것입니다. 잉글랜드에서는 본 적이 없는 건물들이었습니다.
죽이네.
이로써 앵글로색슨족들에게 누가 지배자인지를 상기시켜준 것입니다. 하지만 노르만의 통치에 불만이 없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앵글로색슨족은 전국에 걸쳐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윌리엄은 반란을 진압하기 위해 재빨리 움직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란이 걷잡을 수 없이 확대되는 지역이 있었습니다. 잉글랜드 북부였습니다. 1069년 노섬브리아의 귀족 무리가
죽이네.
고객의 니즈.
바이킹 침략자들과 동맹을 맺는 일이 발생합니다. 이들은 함께 노르만족이 점령한 요크로 진격했죠. 중요한 성당이 있었던 요크는 아직도 고대 로마가 세운 벽의 보호를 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성벽이 요크를 구하지 못했죠. 결국 요크와 요크성은 반란군에게 점령당합니다.
죽이네. <laughs> 이 다큐 잘 만들었네.
윌리엄의 새 왕국이 위협받고 있었습니다. 윌리엄 1세는 요크를 탈환해내야만 했습니다.
다큐 재밌네.
윌리엄은 군사를 북으로 돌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노르만 군대가 요크로 향하는 긴 행군을 감행하는 동안 또 얼마나 많은 반란군의 저항과 맞닥뜨리게 될까요?
요크 북쪽 1069년.